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어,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 허남진 목사의 하나님의 심판과 은혜라는 설교문 일부입니다.
네.
스바냐 일 장 십사 절부터 이 장 삼 절까지를 중심으로요. 이 설교가 그리는 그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어떤 희망의 길, 이런 핵심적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흥미로운 주제네요.
바로 시작해보죠. 음, 설교 초반에 딱 눈에 띄는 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날에도 먼저 경고를 하신다는 거예요.
아, 그 나팔 소리 비유요?
네, 스바냐 일 장 십육 절이죠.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돌이킬 기회를 주신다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 경고를 끝까지 외면하면 어, 결국 심판을 피할 수는 없다. 이 점을 뭐 가룟 유다나 마태복음 이십사 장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간은 악하다. 이런 시각을 제시하고 있어요.
네, 여기서 좀 주목할 부분은 그 경고를 앞세우는 방식인 것 같아요. 이걸 통해 하나님의 어떤 인내와 사랑, 이걸 보여주면서 동시에 그 경고에 대한 인간의 반응, 그러니까 책임이 어디 있는지를 분명히 하려는 거죠.
아, 책임 소재.
네. 설교자는 이 지점을 통해서 뭐랄까 신적인 선함하고 인간의 불순종, 이 대립구도를 좀 명확하게 하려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기회를 주셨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기회를 저버렸을 때 그 결과가 얼마나 무거운지를 좀 느끼게 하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이어서는요, 인간이 스스로 만들어 놓은 그 안전망들 있잖아요.
네네.
그런 것들이 하나님 심판 앞에서는 아, 정말 얼마나 허무한가, 이걸 지적해요. 스바냐 일 장 십육 절에 나오는 그 견고한 성읍이나 높은 망대, 이런 물리적인 방어는 물론이고요.
네.
심지어 노아 홍수 이후에 아, 다시는 심판받지 않겠다, 이러면서 바벨탑 쌓았던 그런 인간의 어떤 교만한 시도까지 언급을 해서.
바벨탑까지요.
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의지하는 것 중 하나인 재산, 그러니까 금과 은도 뭐 마찬가지라고 딱 잘라 말하는데요. 스바냐 일 장 십팔 절이 근거고요.
음, 그 구절이 핵심이죠.
네, 뭐 예를 들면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돈이 그냥 휴지 조각이 된다거나 아니면 전쟁으로 다 파괴되는 상황, 이런 걸 예로 들면서 마지막 날에는 금조차도 아무런 힘이 없을 거다, 이렇게 단언합니다.
그렇죠.
누가복음의 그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도 같은 맥락에서 인용되고요. 와, 이건 뭐 인간이 만든 거의 모든 형태의 안전장치를 부정하는 셈인데 이렇게까지 철저하게 무력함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뭘까요?
아, 그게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요. 이 설교는 성경 구절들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 말고 다른 어떤 것, 그게 뭐 강력한 방어 시설이든 엄청난 부든 인간의 지혜든 간에요.
네네.
거기에 궁극적인 안전을 두는 게 결국 얼마나 헛된 일인지를 역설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스바냐 일 장 십팔 절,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선언이 정말 핵심이죠.
아, 건지지 못한다.
네, 이건 단순히 뭐 물질적인 부의 한계 이걸 넘어서서 인간 중심적인 사고방식 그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도전으로 읽을 수 있어요. 스스로의 힘만으로는 절대 신적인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다. 이 메시지를 아주 강력하게 전달하는 겁니다.
아, 그럼 이렇게 인간의 모든 노력이 헛되다고 한다면 대체 뭘 해야 하는 걸까요?
네, 그게 문제죠.
이 장 삼 절에서 그 답을 찾습니다. 네, 흥미로운 게요. 단순히 율법, 그러니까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해요.
어, 그 점이 특이하죠.
네, 그러면서 대신 여호와를 찾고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이렇게 촉구합니다.
여기서 이제 설교가 정의하는 공의랑 겸손의 의미를 잘 파악해야 하는데요. 공의는 뭐냐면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고 옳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태도예요.
아, 심판이 마땅함을 인정하는 것.
그렇죠. 그리고 겸손은 바로 그 심판 앞에서 아, 나 스스로에게는 아무런 소망이나 자격이 없구나. 이걸 절감하고 오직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에 매달리는 자세를 의미하죠.
네.
이 설교에서 특히 좀 눈여겨볼 점은요. 참된 겸손을 그냥 아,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자기 비하해서 끝내는 게 아니에요.
아, 그게 아니라?
네. 그렇기 때문에 내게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적극적인 고백으로 연결시킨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십자가까지 연결되는 거네요.
네.
결국 구원이라는 건 인간의 어떤 선행이나 율법 준수 이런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자신의 완전한 무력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 좀 더 구체적으로는 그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하는 겸손, 그것을 통해 주어진다는 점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자기 의를 내세우는 게 아니라 철저히 신적인 도움에 의존하는 거죠.
아, 정리를 좀 해보면요. 오늘 살펴본 이 설교문은 하나님의 심판은 정말 피할 수 없는 현실이다. 하지만 인간의 힘이나 재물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찾고 그분의 공의를 인정하고 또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는 그런 겸손함으로 나아갈 때, 특히 그 십자가의 은혜를 구할 때 구원의 길이 열린다.
네네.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설교는 결국 자신의 연약함과 한계를 깊이 인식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설교자가 궁극적으로 제시하면 그 신적인 해결책, 즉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는 첫걸음이라는 생각을 남깁니다.
음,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이 설교가 말하는 겸손, 그러니까 신적인 은혜에 대한 이런 전적인 의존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쩌면 현대사회가 강조하는 자립이나 주체성하고는 약간 좀 거리가 있어 보일 수도 있을 텐데요.
네, 그렇죠.
이 설교의 관점이 여러분이 가진 신앙이나 또 삶의 태도와 어떻게 조화될 수 있을지 혹은 뭐 충돌하는 지점은 없는지 한 번쯤 성찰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